경규 형님 이제 일어나셨네요.
빨리 나오라고 그래. 왜 안 끼웠지 아무도? 어.
벌써 세 명 히트했어요. 세 명.
어?
세 명 히트.
뭐, 그, 그거 안 치잖아.
에? 아, 아니요, 쳐줘요.
왜?
시작했는데요?
그거 왜 안 끼워?
에?
왜 안 끼워?
어, 이거 방에서 일어나시라고 했는데 안 일어나셔서 좀 쉬다 나오신 줄 알았어요.
어, 갔어. 상대가 약해서 안 하고 있어.
예?
상대 팀이 약해서 안 하고 있다고. 이 잘 모르는데 내가 도시어부에 내가 이강인이잖아. 어, 그 내가 뛰어들면 이게, 이게 시합이 안 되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일부러, 일부러 안 하는 거야, 지금.
제 본명을 말씀드려도 돼요?
본명이 뭐야?
저는 박지성입니다, 본명이. <laughs> 이강인은 안 돼요. 이강인은 안 돼요. <laughs> 예, 저 <laughs>
아, 본명이? 박 과장 본명이? 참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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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니, 박지성 은퇴했잖아.
그 레전드로 남아있죠.
에?
예.
참. 어, 이강인 얘기하면 꺼냈다가.
예.
자기네들 그, 저 촬영 가가지고 고기 못 잡을 때나 방송 안 나가고 고기 잡은 거 다, 다, 다 붙여가지고 잘하는 것처럼 다 하는데 오늘 그 실체를 낱낱이 내가 아주 자기네들은 오늘 끝이라고 보면 돼.
야, 진짜.
잘못 나온 거야. 뭐 자기네들 그 저 하고 있는 그 너튜브 개 박살나는 거지 이제. 구독자들 다 빠져나가.
야.
야, 경규 왔다, 경규. 야, 경규 왔다, 경규.
히트 히트.
광어다! 이거 봐라, 씨알 봐라. 야, 이거 장난 삼아 해도 잡는데 이게. 광어다! 이거 봐라, 씨알 봐라. 야, 이거 장난 삼아 해도 잡는데 이게. 아, 미치고 환장하겠네 정말.
아, 나 환장이네 정말.
아, 아.
어떻게 그렇게 딱 도시어부 팀만 딱 나오지 어떻게? 이렇게 쉬운데.
이렇게 쉬운 거를 참나.
경규 광어 사십일.
이건 낚시가 아니야. 아, 나 참 행복하네. 퍼포먼스도 약하게 하는 거야. 얘들 충격받을까 봐. 야! 이게 바로 안면도 광어다! 이 너튜브 이것들아! 들어라 봐라! 얘들 기죽은 것 좀 찍어라! 이게 광어야! 보란 말이야!
이경규 씨는 배지 지키셨습니다.
이거 봐라, 수근아!
아, 축하드립니다, 이 회장님.